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오랜만입니다.
네, 요새 악수 이제 해도 되는 거죠?
해도 돼요,
이제 악수해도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코로나 끝났으니까.
아직 이렇게 해야 되나요?
아, 그런가?
<laughs> 네, 오늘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시는 이제 손님을 저희가 이제 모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누군지 아실 텐데요. 저희 빠숑님이라는 닉네임을 쓰는 김학렬 소장님을 모셨습니다. 이제 소장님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 박수 두 배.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제가 요거 이제 뭐 다 아시겠지만 김학렬 소장님에 대해서 이제 조금 소개를 드릴게요. 현재 스마트튜브 부동산 조사 연구소의 이제 소장님이십니다. 이제 그 전에 뭐 롯데백화점, 뭐 GS 리테일 이렇게 해서 거쳐서 한국 갤럽 조사 연구소 부동산 조사본부 팀장, 그다음에 더 리서치 그룹 또 소장님 거치셔서 지금 이제 독립을 하신 건가요?
예, 더 리서치 그룹도 거기서 일을 하고 있고요. 예, 거기는 이제 그 이제 B2B, 그러니까 공공기관이라든지 대기업들 리서치를 하고 있고, 또 B2C 쪽은 지금 스마트튜브에서 하고 있고요.
아, 네.
그래서 지금 아마 일반인들이 아시는 활동들은 스마트튜브에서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주 메인은 스마트 튜브잖아.
예, 그러니까 뭐 B2B 얘기는 아무래도 모르시고요. 어차피 그거는 이제 의뢰한 쪽 일이니까, 예, 그냥 스마트튜브 부동산 조사 연구소 소장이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응.
네.
아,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여러 가지 활동으로 칼럼을 여러 군데 이제 쓰셨고 지금도 이제 쓰고 계시고 그건 너무 많아서 어딘지는 제가 알죠.
네. <laughs> 저도 모르겠어요.
<laughs> 네.
<laughs>
네, 그다음 이제 저서도 많이 이제 내셨어요. 책을 이제 단독으로도 많이 이제 9권, 제가
그렇죠.
네.
최근에 했던 대한민국 부동산 사용 설명서 거의 이제 이거는 부동산의 교재 같은 이제 그런 책이지 않습니까?
대박 쳤죠.
네.
네, 이제 그 책하고 제가 또 최근에 봤더니 공저책이 4월 20일자로 하나 나온 게 빠세클럽
<laughs>
어유,
부동산 파이널 투자 전략.
빠세 빠세.
네.
빠세클.
예, 제가 진행하고 있는 이제 그런 부동산 컨텐츠인데
빠세, 빠세.
네.
거기 네 분 전문가 모셔갖고 책을 같이 냈어요. 네. <laughs>
네, 그럼 잠시 후에 제가 그 중에서 제일 핵심이 뭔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laughs> 네, 그거 외에도 방송으로 이제 유튜브 빠숑의 세상 답사기 있으시고 또 빠숑의 부동산 핵심 노트, 네, 그것도 하시고 또 다독다독까지 활동이 진짜 많으세요.
네. 아, 그러네요. 저도
네.
되게 바쁘네.
세보지 않았는데 제가 다
어우,
<laughs> 네,
하는 거 맞네요.
예.
<laughs>
소개하는 것만 해도 시간이 이제 한참 이제
책을 다
네.
걸리고.
쓰시고.
나랑 삐까뻔까한데?
<laughs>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제일 이제 궁금한 거는 뭐 어디 딴 데서 말씀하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빠숑이라는 닉네임이 어디서 나온 건지 제가 궁금했어요.
그러니까 열정이라는 뜻의 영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또 이제 진짜 그 패션.
네.
예, 그래서 이제 그 새로운 곳이라는 의미가 있는데, 그 새로운 곳에 대한 열정, 그런 것들의 중의적인 표현이에요.
아, 예.
발음으로 제가 만든 거예요, 그냥.
아.
<laughs> 네.
저는 이게 뭐 불란서 말인 줄 알았어요.
뭐 그런 것들도 의도했어요.
파쇼. 예.
<laughs> 네, 네. 아, 네. 그래서 오히려 이제 그 닉네임으로 훨씬 더 오래 활동을 하셨던 거죠.
그러니까 제가 한국갤럽에서 한 17년 동안 연구 활동을 하는데 한국갤럽이라는 회사가 좀 보수적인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개인적인 이름으로는 활동을 못하게 해서 제가 이제 칼럼을 쓰려고 하다 보니까 제 이름으로 못 내고 빠숑이라는 이제 닉네임, 필명으로 쓰기 시작했는데 그게 이제 워낙 이제 좀 인기를 끌고 유명해지다 보니까 예, 이제 주객이 전도된 거죠.
음,
아,
<laughs> 네.
음.
그래서 최근에 뭐 트렌드가 다들 그런, 그러니까 지금 같이 공저 내신 분들, I am happy, 불용, 월천대사 다 이제 닉네임이 더 유명하신 분들.
지금은 안 그런데 그 당시만 하더라도 이름을 얘기하는 것들보다는 이제 필명으로 많이 활동을 하셨어요. 예, 근데 지금은 또 본명으로 많이 돌아가는 것 같아요.
아, 아,
거의 돌아왔죠, 이제는.
예, 저도 그냥 그래서 김학렬 소장이라고 그냥 그렇게 하고 갑니다.
음.
네.
최근에는 좀 그렇죠. 아, 그리고 아까 제가 이제 여쭤보기로 한, 그 이제 뭐, 대한민국 부동산 사용 설명서는 이미 많은 분들이 책을 내시면 거의 베스트셀러로 이제 다 가는,
네.
그죠.
네, 아주 부러운, 네. <laughs> 지금 우리 김윤석 교수님 얼마 전에 이제 책 내셨는데 또 이제 그렇게 같이 대박으로 가시는 그런 행운이 있으시기를.
네. 네. 네, 그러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네, 네. 고상철 교수님도 이제 네, 6월쯤에 책이 나올
전 6월 달쯤에?
네.
거고, 네, 네. 그래서 아까 그 최근에 나온 빠세클럽 부동산 파이널 투자 전략, 과연 이제 어떤 책이고 제일 좀 저희한테 한 가지 팁을 요걸 통해서 부티크 우리 그 시청자분들한테 한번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실제로 많은 질문들이 들어오는 것들이 있어요. 실질적으로 이제 지금 시장이 어렵고 코로나고 그다음에 또 경제가 어렵고 그랬는데 주식이 또 폭락하다 보니까 주식으로 또 우로 또 유동자금이 가기도 하고 그러니까 지금 주식을, 그러니까 부동산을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뭐 이런 고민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이런 시기에도 부동산을 사는 것들이 맞는지, 뭐 산다고 하면 어떤 것들을 사야 되는지 그에 대한 객관적인 좀 기준을 드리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4명의 전문가가 각자 파트 나눠가지고 그 의견을 낸 겁니다. 서로 협의하지 않고. 근데 묘하게 지금도 사야 할 아파트는 있다라는 걸 몰렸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어떤 것들인지 예, 그런 것들을 설명해 준 네, 그런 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다들 제일 궁금한 게 그 책에 이제 다 들어있겠네요.
그렇죠. 예.
자, 오늘 이제 저희가 나눠보고 싶은 이제 이야기 중에는 뭐, 같이 그 책에 있는 내용이 같이 겹칠지 어쩔지는 지금 잘 모르겠는데, 누구나 아파트를 살 때 이게 오르길 바라고 다 사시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로 봤을 때 어떤 교통 호재가 어느 쪽에 있는지 이렇게 한번 좀 말씀 나눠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좀 봤으면 좋겠는 지역, 이런 것들 한번 얘기 나눠봤으면 해서 제가 질문으로 들고 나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고민이실 것 같아요. 이게 투자 목적인지 실거주 목적인지. 그럼 오늘 이후로는 고민하지 마시고요. 그냥 실거주든 투자든 다 투자 목적입니다. 내가 집을 샀는데 미래에 집값이 빠질 거 예상하고 하시는 분들은 없잖아요. 그냥 무조건 다 시세가 올라갈 걸 예상하고 사는데 결국은 이제 투자 목적 같은 경우는 이제 투자기 때문에 투자를 해서 투자금을 회수해야 되는 것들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실거주 목적은 회수할 필요가 없죠. 계속 거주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거주 가치, 투자 가치도 있어야겠지만은 거주 가치도 있는 상품들이 있는 것들이고요.
투자 상품 말 그대로 내가 거주하지 않아도 되고 실질적으로 내가 투자한 금액보다 시세차익을 빨리 보면 되는 것들이잖아요. 그런 것들만 그렇게 살짝 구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 그래서 이제 호재들이 필요한데, 그러니까 지금 입지 가치보다 미래 가치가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입지 프리미엄이든 상품 프리미엄이든 올라가는 상품들을 찾는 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상품보다는 입지 프리미엄이 더 크고 중요하기 때문에 입지 프리미엄이 올라가는 것들 요소를 찾아봐야 되는데, 입지 프리미엄이 올라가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건 일자리입니다. 일자리가 중요하고 일자리가 증가하는 곳에 살면 좋은데 대부분 일자리가 많은 지역들은 비싸요. 그래서 일자리 많은 지역은 살 수가 없고 결국 그 일자리까지 출퇴근할 수 있는 입지들을 선택하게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교통 편의성을 보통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비싼 지역은 못 사니까 조금 저렴한 지역에서 출퇴근할 수 있는 거, 예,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교통 호재가 발생하는 지역들 같은 경우는 되게 좋은 것들이죠. 왜냐하면은 지금 교통이 편리한 지역들이 있어요. 녹음하고 있는 여기가 강남역인데 아마 대한민국에서 지금 교통이 제일 좋은 곳 중에 하나일 거예요.
그렇죠. 네.
여긴 비싸요. 비싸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 있는 지역 중에서 좀 싼 지역들을 찾는 거죠.
비싸죠.
여기 지금 2호선 신분당선이 크로스가 되잖아요. 그러면 2호선 라인에서 좀 저렴한 지역들을 찾는 것들이고요. 그리고 신분당선 라인에서 좀 저렴한 지역을 찾을 수 있는 것들인데, 문제는 이미 이것들이 다 가치에 반영이 돼 있어서 비쌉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중요한 것은 말 그대로 지금은 개통이 되지 않았지만 미래에 개통될 지역들을 미리 선점해서 들어간다고 하면 좀 저렴한 시기에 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지금 그래서 결국은 신분당선 연장 라인들이 연장되는 안들이 확정되는 것들을 계속 귀 기울이고 있었거든요. 다행히 남부 쪽으로는 지금 이제 호매실까지 확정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런 이제 여기 생길 위치들을 뭐 지금 들어간다고 하면은 지금 좀 오르긴 했지만 앞으로 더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그런 지역들 눈여겨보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북부 연장이 있습니다. 지금 이제 강남역까지 오는데 강남역에서 지금 신사역까지는 공사를 하고 있고요. 2021년 말이나 2022년 초에 개통을 할 거거든요. 2년도 안 남았어요. 그게 있고 또 신사역에서 용산역까지 연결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까지 확정이고요. 그러니까 그 라인 중에 역세권 생긴 지역은 다 좋은 곳들이고요. 지금 하나가 또 지금 이제 올해 예비타당성 검토를 할 텐데 용산에서 고양시 덕양구 삼송까지 가는 것들도 지금 검토하고 있거든요. 확정하게 되면은 그 라인들 용산, 그다음에 종로구, 그다음에 서대문구, 은평구, 고양시 덕양구까지 그 라인들도 이제 하나가 더 포인트가 추가되는 것들이죠. 되게 많아요. 그다음에 또 이제 신안산선 지금 개통을 하고 있는데 그 라인들 결국은 이제 여의도부터 안산까지 연결할 라인들 역세권들일 텐데 그런 부분들 그렇고요. 또 가장 또 이제 임박해 온 거, 경전철 중에서 신림선이 있습니다. 9호선 여의도에 있는데 여의도에 샛강역이라고 있습니다. 거기서 출발해 갖고 서울대 입구역까지 오는 신림선이 있습니다.
네, 색강역이요. 네, 9호선 색강역.
그것도 이제 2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이제 가장 큰 호재가 바로 그 라인인데 가장 중요한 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일자리까지 갈 수 있는 전철역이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무 노선이 아니라 일자리까지 갈 수 있는 노선이어야 되거든요. 보통 경전철들은 이게 메인 노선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짧고 그냥 짧은 구간만 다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 2016년도에 개통된 우이 신설 경전철 같은 경우는 이게 일자리랑 연결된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별 효과가 없었어요. 그러면 신림선 같은 경우도 이제 그렇게 예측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제 우이 신설 경전철이랑 신림선이랑 다른 이유는 우이 신설 경전철은 환승을 해도 메인 일자리 지역까지 못 가요. 그러니까 메인 일자리 지역이 어디냐면은 강남입니다. 그리고 여의도, 종로구 중구일 텐데 대부분 못 갑니다. 근데 이 신림선 같은 경우는 강남까지 가는 노선들이 이제 네 가지가 있어요. 서울 지하철이 1호선부터 9호선까지가 있는데 2, 3, 7, 9가 가요. 2호선, 3호선, 7호선, 9호선. 이 신림선 같은 경우는 3호선 빼고 2호선, 7호선, 9호선과 환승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이 신설 경전철하고는 차원이 다르게 굉장히 좋은 노선이 됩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경전철이라고 해서 별로다 이런 게 아니라
같은 경전철 아니지.
네.
이제 그게 어디로 연결되느냐?
결국 메인 일자리까지 연결될 수 있는 것들이고 최단 기간에 환승하는 시간까지 포함해서 뭐 한 30분에서 1시간 동안에 갈 수 있다라고 하면 굉장히 좋은 프리미엄이 있는 입지이기 때문에 지금 서울에서는 이제 일단 그 정도 향후 한 2, 3년 동안에 호재가 실현될 것들 예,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일자리까지.
거침이 없어.
아이고, 뭐 거치, <laughs> 얼마나 평소에 많이 하시면, 아니,
거침이 없어. <laughs>
그러니까 드디어 나왔어요.
아침에 라이브를 하시거든요.
아, 오전에 하고 온 것 같아.
그러니까 아침에 항상 라이브를 하시잖아요.
<laughs> 그치.
라이브.
저희가 출근 라이브라고.
어우.
오늘
그래서
아침마다 하시는 거세요?
예,
아침마다, 네.
어우, 진짜 부지런.
매일매일 유튜브 라이브를 하고 있고요. 이제 제 빠숑의 세상 답사기 유튜브 들어오시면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오전 8시부터 한 3, 40분 동안 라이브 하고요.
야. 네네. 야.
주말에도 가끔 특강하고, 예, 그리고 또 이제 제가 빠숑의 아파트 투어라 그래서 또 별도로 찍어서 그건 또 멤버십 분들한테 따로 올려드립니다.
네.
그런 거 진행하고 있죠.
아.
네.
네, 빠숑의 세상 답사기 유튜브에는 멤버십 가입이 얼마 안 합니다. <laughs> 네.
<laughs>
7,000원이에요, 7,000원.
어, 싸네.
월 7,000원.
해야지, 그럼.
그냥 어차피 그냥 무료가 아니라는 거 표시지 금액이 크진 않아요.
네.
네.
네네네.
<laughs>
그다음에 제가 얼마 전에 이제 거기 출연을 했었잖아요. 그리고 전화가 많이 와요. 네, 빠숑에 한번 나갔다.
오.
이게 <laughs> 미스터홈즈 세종센터로 네, 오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같이.
네.
소장님이 실물이 훨씬 아름다우세요. 네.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네.
네.
여태까지는 계속해서 질문을 많이 받았던 게 양도세 부분이에요. 저희한테도 양도세를 많이 물어보셨다가 최근 들어서 이거 공시지가 올라가고 그러면서 지금 이제 보유세에 대한 그 이제 부담이라든가 뭐 이렇게 질문이라든가 이런 게 지금 좀 나오고 있거든요.
네. 네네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게 어느 정도를 좀 생각하고 있어야 될지.
예. 일단은 지금 어차피 이제 총선이 끝났기 때문에 이제 보유세 인상이 이제 작년 12.16 대책 때 이제 나왔던 거고 그걸 그대로 이제 실행을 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분위기로 가기 때문에 특히 이제 보유세라는 건 이제 재산세하고 종부세가 있는데 재산세는 뭐 큰 적이 없는데 이제 종합부동산세를 인상하겠다. 지금 그렇게 그 12.16 대책 안에 나왔었기 때문에 그 기조로 갔을 때는 아무래도 다주택자분들한테는 굉장히 큰 부담으로 작용이 될 거다. 그래서 요즘 다주택자분들, 조정지역에 있는 다주택자분들이 이제 주택수를 줄이기 위해서 뭐 증여들을 실제로 많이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부동산 법인을 만들어서 한다거나 이런 이제 방법들을 이제 사용하고 있는데, 물론 이제 예, 예.
근데 나 그 궁금한 게 있는데 그 보유세를 상승한다 올린다고 해가지고 미리 이미 집이 많던 사람들은 작업을 다 해놨잖아.
네. 네.
뭐 옛날에 뭐 작업 다 해놓은 사람들이 지금 올려봤자 작업 다 증여 다 해놨고 법인으로 다 전환해놓은 사람들은 의미가 없지 않나요?
그분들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분들은 이제 만약에 어차피 종합부동산세라는 것은 이제 매년 나오는 거거든요. 그럼 매년마다 그 주택의 보유 현황에 따라 부과가 되기 때문에 지금 우리 거기서 말씀하신 대로 뭐 주택수를 어느 정도 정리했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한 분들은 어쨌든 그런 보유세 부담을 갖다 피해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요즘은 이제 또 규제 지역이 아닌 이 조정 대상 지역의 배후지 그쪽으로 또 많이 또 가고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또 이렇게 요즘은 그런 보유세 절세 전략을 통해서 이런 주택 구입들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 그래서 어려운 가운데서도 지금 말씀하신 대로 그런 좋은 입지의 물건들은 뭐 소화가 되는 것은 큰 적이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6월까지 이제 한시적으로 양도세를 좀 완화해주는 이제 그 부분 그것
예, 그렇죠.
효과가 있을 것 같아?
때문에 이제 좀 예, 그거 안 그래도 제가 여쭤보고 싶었던 게 나올까요? 뭐 그렇게 해서 그 뭐 좀 <laughs> 네.
매물들이
빠숑님 생각은 어떠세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 규제하는 방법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이제 세금 규제고 하나는 이제 대출 규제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규제적을 만들어서 규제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다주택자를 압박함으로써 좀 불필요한 주택들은 내놔서 실수요자들이 좀 저렴하게 살 수 있게 하는 것들이 방안일 텐데 이게 정치적인 판단을 해야 되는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정부에서도 궁극적으로 세금이 줄어드는 건 원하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조세 저항이 발생하지 않는 선에서 세금을 올리려고 할 텐데 결국은 이제 지금까지는 세금이 많이 올라가긴 했지만 시세가 많이 올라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어떻게 보면 세금 올라가는 부분들이 좀 이렇게 상쇄가 됐었는데 조금 둔화가 됐어요. 코로나든 아니면 지난 3년 동안 너무 올랐기 때문에 조금 쉬어가는 타이밍이 왔거든요. 그 와중에 이제 올해 재산세든 종부세든 올라가게 될 텐데 지금 최근에 거래가 안 되고 있다가 최근에 조금씩 거래가 되고 있는 게 바로 6월 1일 기준으로 재산세가 부과되잖아요. 그러니까 종부세나 재산세가 부담되시는 분들 일부 아까 말씀하신 대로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세금 부담되는 사람들이 조금 이제 급매물을 내놓는 경우가 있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올해 6월 달까지 팔아야지 양도세 감면을 받을 수 있는 매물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많지가 않은 게 중요한 겁니다. 결국은 이제 이 많지가 않은 급매물 몇 가지 거래돼가지고 지금 언론에서는 막 급락을 하는 것처럼 막 하는데 그걸 까놓고 보면은 몇 건 거래된 게 아니고요.
막 떨어졌다고, 네, 네, 계속 그렇게 나와서.
그리고 이제 실질적으로 그 거래되는 것 자체도 이게 두 가지 포인트인데요. 입지가 좋은 데들은 진짜 거의 조금 나오고요. 입지가 별로 안 좋은 데가 많이 나와요.
그러겠죠.
결국은 이제 말씀하신 대로 정리를 해야 되는데 끝까지 갖고 가는 게 있고 좀 던져버릴 게 있잖아요.
떨어버려야 되니까. 떨이를 내야지.
그러니까 결국은 이것들이 싸다고 해서 무조건 잡으시면 안 되는 것 같고요. 이게 정말 10년 후, 20년 후, 심지어는 평생 갖고 가도 되는 것들, 물론 평생 갖고 가지는 않겠지만 그 정도로 확실한 상품들 같은 경우는 굳이 쪼들려서 파는 것들보다는 시세가 올라가는 걸 기대하는 게 오히려 낫지 않을까. 저는 그냥 세금을 당당히 내자고 늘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양도소득세를 실질적으로 60% 내야 된다 하더라도 40% 남는 게 남는 거지. 시세 차익이 올라가는 걸 뻔히 보이는데 포기하는 것보다는 세금을 내는 게 나은 거잖아요. 세금을 더 많이 낸다 하더라도.
네, 예, 예, 네.
그러니까 오히려 그렇게 좀 적극적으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진짜 이제 실수요자든 투자자든 사야 된다면 타이밍은 어느 때가 이제 진짜 이제 사도 될 타이밍인지.
그러니까 이제 지금 양극화가 되고 있는데요. 비싼 거 같은 경우는 거래가 계속 가격이 올라갔고 매물 자체가 없어서 계속 올라갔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6월 1일 재산세, 종부세에 부담되는 물건들이 일부 나왔고, 그리고 이제 그 10년 동안 보유한 물건 중에서 아무래도 좀 팔고 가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매물 좀 나왔거든요. 그런 것들은 지금 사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실거주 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 좋은 것들, 새 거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렇게 매물들이 나올 때 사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아마 코로나 정국이 끝나게 되면은 실거주 수요가 많은 입지들 같은 경우는 매물이 또 줄어들 겁니다. 왜냐하면 6개월 동안 거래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실거주 같은 경우는 서울 같은 경우는 지금 투자 수요가 거의 없거든요. 실거주 위주로 거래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아마 하반기 때 풀려나갈 것이기 때문에 먼저 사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입지가 나쁜 곳이 있습니다. 지금 다 그쪽에 가 계신데 아마 그쪽은 좀 어려워질 겁니다. 지금 세금 부분도 있고요. 정책적인 부분도 있고 또 어떤 것들도 조금 좀 미리 좀 준비를 하셔야 되냐면은 총선이 끝났기 때문에 지금 비규제적인데 규제적으로 들어갈 지역들도 있을 거거든요. 그런 지역들은 투자자 같은 경우는 완전히 물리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그렇게 좀 나눠서 투자할 것들은 좀 자제하고 실수요가 좀 많은 지역들은 지금 들어가시는 전략들이 유효하다. 예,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